출구조사 결과 무단 사용했다는 혐의에 대해서 인정하셨습니까?
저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
장면, JTBC의 손석희 사장이 이제 경찰 조사 받을 때 했던 말인데요. 일단 어제 기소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그 관련된 내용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제 선거가 4.13 총선 때 다가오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이 또 생길 수 있거든요. 자, 공중파의 사전 출구조사 결과 관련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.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?
예, 지난해 6.4 지방선거가 있었는데요.
재작년.
예, 재작년에.
됐죠, 벌써. 예.
그런데 지상파 3사가 24억 원을 들여가지고 출구조사를 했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투표가 끝나자마자 지상파 3사가 그 출구조사 결과를 보도를 하고 그거를 받아서 거기에 참여하지 않은 다른 방송사들은 인용 보도를 할 수 있었는데 JTBC는 바로 MBC가 그날 당일에 6시 0분 46초에 그 결과를 보도하자마자 3초 뒤에 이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.
네. 네.
심지어 다른 지상파인 KBS하고 SBS에서는 2분 오히려 15초 그리고 각각 25초 이 전에 보도를 한 셈이거든요.
네. 네. 자, 그러면 정리하면요. 선거가 6시에 마무리되기 때문에 점심 때, 오전 때, 오후에 했던 사전 출구조사 결과를 6시 투표 종료가 땅 되면은 전 방송가 딱 공개하잖아요.
예.
그래서 MBC는 6시 6분, 죄송합니다. 6시 0분 46초에 첫 보도를 했고, KBS는, 네.
3초 뒤엔 JTBC가 했고 그 다음에 SBS가 JTBC가 보도한 지 25초 만에 예, 보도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JTBC 보도 2분 15초 지난 다음에 KBS가 보도를 했습니다.
KBS와 SBS가, 네. 네. 자, 24억 원을 들여서 세 회사가 조사했고, 저도 저 당시에 기억이 나는데, 빨리 공중파가 보도하면 우리 받아서 빨리 인용을 해가지고 보여드려야지 했었거든요.
네.
어쨌건 JTBC는 사전에 입수해서 MBC 보도 후 3초 뒤에, 그리고 돈을 댔던 KBS나 SBS보다 먼저 발표를 한 바람에 문제가 됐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
저게 먼저 발표를 한 거는 업무상 비밀 침해에 해당을 하는 거거든요.
네. 네.
왜냐하면 거액을 들여가지고 출구조사를 했는데 그거를 그 출구조사를 한 방송사가 먼저 보도를 하면 저게 시청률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JTBC가 저런 일을 했을 것 같은데, 그런데 저기에 연루된 사람이 6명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고위 손석희 사장을 비롯한 고위 책임자 4명은 모두 무혐의로 처리되고 담당 PD와 기자만 그런 저거 그 업무상 비밀 침해 혐의가 인정된다고 해서 불구속 기소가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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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 기사 나온 걸 보니까 이제 손석희 사장을 포함한 나머지 이제 지도부들은 자, 룰을 지키자. 지상파 3사가 발표할 테니까 그때 이후에 보도하라고 정상적으로 지시를 했다는 게 수사 결과고, 다만 실무자들인 기자와 PD가 빨리 보도하고 싶은 욕심 때문에 윗사람의 지시를 불복하고, 그건 지시지만 그건 그거고 나는 시청률 잘 내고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신속한 정보를 내기 위해서 불복하고 먼저 썼다.
예.
그런 결과가 나온 거네요.
그렇죠.
네. 보통 이런 경우 이렇게 진술이 나왔으니까 검찰로서도 그 결과를 종합해서 판단하는 거네요.
그런데 이제
그게 아마 이 지금 무혐의 처분받은 네 분이 그렇게 진술했을 거고, 여기 지금 기소된 두 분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같은 진술을 했을 겁니다.
네.
그러면 검찰로서도 있죠.
네.
이걸 특별한 다른 증거가 없는 이상 이걸 뒤집기가 무지하게 힘들어요.
네.
그리고 아까 우리 하국장님 뭐 업무상 비밀 침해라 그랬는데 그런 죄는 없고요.
네. 네.
네, 아마 절도죄하고 업무 방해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
네.
일단 그러면 이런 경우라면 뭐 그동안 많은 사건의 경우에 이제 실무자들이 아, 난 윗사람이 지시, 난 들은 거 없고 내가 했습니다 하면 또 윗사람들도 그렇게 설명을 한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뭐 검찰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저 언론을 포함 언론들은 이거 막 꼬리 자르기 수사다, 뭐 봐주기 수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틀릴 수도 있는 거고.
예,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네.
수사상.
검찰은 이번 같은 경우에 손석희 사장 같은 경우에 3월 9일 날 검찰의 조사를 받았거든요.
네.
그때 검찰이 무려 8시간을 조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검찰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조사를 이렇게 했다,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에 있는 실무자들이 상부의 지시도 없었고 그리고 사전 모의한 것도 없다고 하고 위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검찰이 다른 증거를 찾아내지 못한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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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어제 있었던 그 손석희 사장 관련된 기소건 관련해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이번에 10번째 소식입니다. 순위 확인하겠습니다.